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1번 분들은요, 고립된 상황이 보여져요. 내가 이 물 건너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물 건너로 나아가지 못하고 진전이 생기지 못하니 하염없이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 또는 좋은 소식이 오기를, 내가 더 나은 것으로 나아가기를, 그러한 기회와 제안들이 나에게 오기를 이렇게 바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트러블이 있는 곳에서 내가 벗어나서 더 나은 상황으로 나아가고 싶다라는 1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나의 마음속이 이렇게 어지럽혀져 있거든요. 이러한 마음들을 좀 비워내고 싶은 마음도 강하신 것 같습니다. 컵들이 모두 쓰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에 있던 이 힘듦들이 지금 그대로 이 카드에 느껴지고 있는데요. 상실감도 굉장히 클 것이고 스트레스도 굉장히 클 것이고 마음의 허전함, 공허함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을 수 있겠습니다. 1번 분들은요, 점점점 나아지는 형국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한 번에 나아지기보다는 내가 나아가야 되는 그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면서 나의 길을 찾고 실천하여서 나아가게 될 것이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무모하게 움직여서 나의 것을 얻게 되기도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사람들 것을 훔쳤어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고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칼들을 얻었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 1번 분들은 내가 무모하게 실천하더라도, 무모하게 행동하더라도 반드시 큰 결실을 얻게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도 이익이 따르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당신이 어떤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나아갔었을 때 큰 결실이 따르고 생각지도 못했던 이익이 뒤따를 것이다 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금전운도요, 노력에 따라서 금전운이 많이 달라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1번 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느냐에 따라서 많은 좋은 소식들을 접할 수 있고요. 금전운도 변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내가 이러한 걱정 고민들을 땅에 꽂아놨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걱정 고민하지 않겠다.
더 이상 생각하지 않겠다. 아무리 내가 생각을 해도 여기서 내가 답을 찾을 수 있는 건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호랑이 꼬리를 밟은 상태라도 유순하게 행동하고 실천한다면 반드시 그러한 어려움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 시기는 2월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꽁꽁 얼었던 땅이 드디어 새봄을 맞이하면서 풀리는 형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내가 봄이 찾아오면 활동하기가 너무 좋죠. 그러한 것처럼 우리 1번 분들은 점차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스스로 어려운 상황을 탈출하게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새로운 삶의 목표를 그때 다시금 세우게 될 수 있다라고 해요. 지금과의 목표와 다르게 그 상황에 맞춰서 아, 이렇게 나아가야겠다라는 목표가 생기고 그만큼의 책임감도 생기는 모습이에요. 지금 내가 두 눈을 가리고 있고요. 수많은 나뭇가지를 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밤이죠. 그런데도 앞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은 무거운 짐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 눈을 막고 있는 것도 아닌데도 멈춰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장애물이 오더라도 나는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각오가 있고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지금보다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대신에 한꺼번에 많은 결실들을 얻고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점점점 풀리는 형국이라고 다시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때에는요, 새로운 삶을 다시금 찾게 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때 내가 특별히 할 게 없다라고 느껴진다면 계획 없이 움직이지는 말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내가 무모하게 도전하는 거는 할 게 있었을 때, 목표가 있었을 때고요. 만약에 특별히 할 게 없고 아직 목표가 없다면 안정을 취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것이다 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번 분들의 모습을 보면 이 산을 바라보면서 혼자 쓸쓸히 앉아 있거든요. 그런데 동이 트고 있습니다. 새봄을 맞이하게 되는 때이고요. 따뜻한 햇살이 나를 비추게 되는 때이고요. 그 햇살이 어두움을 이겨주고 점점점 꽁꽁 얼었던 나를 녹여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는 한꺼번에 바로 뜨지 않죠. 천천히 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태양이 떠오르는 해는 2월달일 것이고 2월달부터 점점점 나의 길과 방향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나는 활동량이 많아지고 실천하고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향해서 무모하게 나아가게 될 것이고요. 일단 해보자. 일단 생각을 멈추고 움직여보자 라고 1번 분들이 마음을 먹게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카드의 조언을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기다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인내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필요한 건 조급하고 초조한 이러한 마음들이 아니고요. 지혜라고 하거든요. 이 여성이 갑옷도 입지 않고 위험한 사자를 마음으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은 사자인데도 불구하고 마음으로 다스리고 있어요. 이러한 것처럼 또 다른 나를 이렇게 다스려 줘야 합니다. 또 다른 나를 강압적으로 자책하고 스트레스를 주고 나를 자책하는 게 아니라 괜찮아, 잘 될 수 있어 라는 암시를 주어가면서 지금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겠다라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 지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자는 굉장히 무섭잖아요. 그런데도 이 여자는 다스려 버렸어요. 이러한 것처럼 우리 1번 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음, 그리고 앞으로 어떤 힘든 상황이 와도 두렵지 않다라는 그 마음이 오히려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것이고 더 힘든 일들이 온다고 하더라도 더 큰 책임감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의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번 분들을 보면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안 그래도 할 일이 많은데 상황도 안 따라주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많이 지쳐 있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지, 나의 상황들을 또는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 이러한 생각들에 휩싸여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이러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 속에서 해방하고 싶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2번 분들의 마음을 봐도 많이 어지럽혀져 있고요. 복잡하다라고 보여져요. 나의 상황들에 있어서 힘듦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떠나고 싶은 마음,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2번 분들에게 올 좋은 소식은요. 상황이 어떻든 간에 내 마음대로 해보겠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주변에 눈도 많이 오고 굉장히 춥고 상황적으로 나를 따라주지 않지만 나는 더욱더 그것을 뚫고 나가는 자세를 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이 상황에 맞춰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이성적인 판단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행동들 때문인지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더 멀리 내다보고 있는 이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는데 역시나 이때 했던 일들은 잘 풀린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더 멀리 내다보게 되면서 점차 트러블이 있는 상황 속에서 해방되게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들은 이제는 사라지게 되면서 안정적인 곳으로 내가 착지하게 된다. 정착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그린 거 굉장히 다르죠? 결론적인 카드인데요. 결론은 우리 이번 분들은 매듭을 짓게 된다. 그리고 거기서 한숨 돌리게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드디어 내가 해냈구나. 내가 드디어 이 자리까지 왔구나. 다행이다 라는 마음을 갖게 되면서 안정적인 마음을 잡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계획된 일들이 서서히 진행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학문, 교육, 예술, 문화, 사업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좋다, 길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머지않아서 앞길이 밝혀질 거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태양이 뜨고 있고 내가 그것을 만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길이 조금 더 앞길이 창창해질 것이고 처음부터 확실한 결실은 아니지만 점차 풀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해요. 그것은 바로 2월부터인데요. 그때 나의 감정은 굉장히 긍정적인 기운들이 강해지고 있고요. 이성적인 부분들, 차가운 부분들, 너무 단호한 부분들이 서서히 풀리게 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도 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는요. 내가 용도가 불확실한 지출이 많을 수도 있어요. 내가 이걸 왜 샀지? 뭐 하려고 샀지? 이러한 생각들이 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지출 관리는 확실하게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경을 많이 써야 하고요. 내부 관리를 잘하라고 해서 내가 돈을 어디다 써야 되는지, 이번 주에는 얼마만 써야 되는지 확실하게 하셔서 나아간다면 점차 모이는 돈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우유부단한 마음은 나에게 굉장히 적이라고 해요. 이 Lovers 카드가 나오면 굉장히 감정적으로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 나의 행동에 어떤 확실한 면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행동했을 때 즐기면서 나아가 보는 건 어떨까? 웃으면서 나아가 보는 건 어떨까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안 될 때는 오늘은 안 되겠다 하면서 아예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늘 내가 컨디션이 안 좋네 라고 하시면 그날은 적당하게 즐기면서 나아가면 어떨까 싶거든요. 차라리 이 많은 일들을 버리고 기분 전환을 하셔도 좋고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음식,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쯤은 여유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안 되는 것을 계속 되게 하기보다는요. 차라리 즐거움과 기쁨과 내가 행복할 수 있는 부분에 더욱더 중점을 두셔서 나아가셔도 됩니다. 너무 나를 자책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이번 분들은 지금까지 충분히 해오신 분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너무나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나만 생각하고 나의 감정에 충실해도 될 것 같습니다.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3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은 현재 자포자기 같은 심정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누구보다도 더 힘든 상황을 겪을 수 있는 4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이 길들을 바라보면서 계획을 수정해야 될지 또는 이 길이 나에게 맞는 건지 이 길을 지금처럼 나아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불안한 마음은 굉장히 커진 상태인데 그것에 대한 대비나 계획이 없는 상태로도 보여져요. 왜냐하면 의욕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요. 계획성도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에게 찾아올 좋은 소식들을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한 달 안으로 우리 3번 분들은 엄청난 결단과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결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것저것 다 따져가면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고하는 모습이에요. 이 소드 왕은요, 굉장히 이성적인 인물이고 단호하고 냉정하고 누가 봐도 맞는 결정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고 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힘듦도 거뜬하게 이길 수 있는 인물인데 이러한 결정을 우리 3번 분들이 하신다라고 볼 수 있어요. 1월 안으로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 결정으로 인해서 굉장히 빠르게 나아가고 있는 두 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때에는 의욕이 굉장히 넘치고요. 내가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순간 무조건 해야 된다는 마음밖에 안 들어서 당장 시작하게 되는 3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길을 떠나게 되는 3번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어서 굉장히 설레고요. 도전적인 마음들이 굉장히 나를 설레게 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두게 돼요. 나는 이렇게 시작했구나. 나는 앞으로 더 잘할 수 있겠구나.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들이 샘솟게 되면서 즐기면서 나아가게 된다. 행복한 나날들이 나를 맞이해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요. 소소한 즐거움이 나를 찾아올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나에게 손님이 찾아와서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이 손님은 그냥 괜찮다라고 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굉장히 이런 상황들이 즐겁잖아요. 행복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소소한 행복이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 3번 분들은 곧 느끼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뜻밖의 선물이 정말 찾아올 수도 있고요. 또는 평범함 속에서 행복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으나 그 어려움을 견디면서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의 내면을 다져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사실상 행동을 하기 전에는 나의 내면의 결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큰 각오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은 계획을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계획대로 내가 나아가기 전에 큰 각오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 이 계획대로 무조건 나아간다 라는 각오, 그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져요. 내실을 다지게 될 것이고요. 그 내실을 다지게 되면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으로 드러났었을 때 자연스럽게 나에게 복이 찾아온다라고 하거든요.
꽁꽁 얼었던 이 땅에서 단비가 내리면서 노력했던 부분들 결실이 맺게 될 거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늘도 감동하게 된다라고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나의 행동에 좋은 결과가 반드시 뒤따른다. 그 말은 즉 나의 행동에 모든 결과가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죠. 3번 분들에게 조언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문을 열고 있네요. 이제는 다음 단계로 향해야 할 때입니다. 이 무거운 돌 옮기기 정말 힘들어요. 그러나 이 문을 여니까 바로 다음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다음 챕터로 나아갈 수 있는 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이 시점에 우리 3번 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큰 변화를 주라는 게 아니라 지금의 방법에서 조금만 계획을 수정하면 된다라고 해요. 모든 방법을 바꾸라는 게 아니라 지금의 방법에서 살짝 수정해 보는 건 어떠냐, 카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3번 분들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 지금 상황에서 살짝 생각을 바꿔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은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내 자리에서 제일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우리 4번 분들이 사람 간의 스트레스도 보여지고요. 일적인 스트레스도 굉장히 커요. 한 부분의 스트레스가 아니라 여기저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거기서 좀 쓰러질 수 있는, 일적으로도 집중이 안 되고 내가 해야 할 것에 온전히 마음을 쏟지 못하고 있어요. 나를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사람들을 봤었을 때 긍정적으로 바라보기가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마음도 지금 혼란스럽고 컨디션도 좋지 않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곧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4번 분들은 나의 컨디션적으로도 굉장히 좋지가 않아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요. 주변 사람들을 바라봤었을 때 별로 이해하고 싶지 않은 마음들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안 좋은 일들이 생겼을 때 내가 확대 해석을 하거나 부정적으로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져요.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한데 기분 전환할 지금 상황이 되지 못하고 상황적으로도 그러지 못하니까 기분이 계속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완전히 여기 상황과 반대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활기와 희망이 넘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에게 지금 곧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그리고 특히나 너가 충실하게 임하고 있었던 일에서 더 좋은 일들이 날 수 있다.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누군가에게 지금 소식을 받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합격 소식이 될 수 있고요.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좋은 때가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그때는 탄탄대로 흘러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완벽하게 좋은 소식이 오는 건 5월이래요. 인정을 받게 된다라든지 내가 충실하게 하고 있었던 일에서 유리한 위치까지 올라가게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임하고 있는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다라고 보이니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될 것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가 생길 것이고 오로지 나의 힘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나만의 자리가 생긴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그것은 5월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카드를 보셔도 비가 그쳤거든요. 비가 오면 해야 할 일들을 못하고요. 볼일을 봐야 되는데 비가 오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면 도움이 되는 게 별로 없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비가 그쳤다라는 건 그때가 5월이래요. 그래서 지금 5월에는 엄청난 좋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고요. 그 전에서는 내가 중심을 잡게 된다라고 보여져요. 칼을 양쪽에 두고요. 나를 막아놓은 게 아니라 내 옆에다 그냥 꽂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스트레스에 내가 굴복하지 않겠다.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갈등 요소들, 그리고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들을 잠시 내려놓고 나의 내면의 평화를 찾겠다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갈등과 고민을 사지 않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고 그냥 지금 나는 나대로 나아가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그대로 밀고 붙이는 모습이에요. 그림만 봐도 무언가 승리한 모습 같지 않습니까? 그러한 지금 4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마지막 카드 이 컵 여왕. 예술적인 재능을 완벽하게 가지게 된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우리 4번 분들이 지금 예술 쪽으로 하신다면 예술적인 재능을 반드시 내가 제대로 가지게 된다. 원래 가지고 있었지만 완벽해진다라는 이야기고요. 또한 감정적인 부분도 평화로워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여왕은 감정적으로 타고난 사람이고요. 감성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내가 대할 수 있고 어려운 사람이더라도 누군가가 두려워하는 사람이더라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그릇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내가 임해지고 있는 이 상황이 편안한 상황으로 바뀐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나에게 정말 힘든 상황들이었지만 점차 내가 유리한 상황으로 바뀐다. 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상황에 임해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점점 나의 일들이 탄탄대로 흘러가게 될 것이고요. 나에게 있어서 유리한 위치까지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yes or no로만 대답을 할 수 있게 된대요. 그러니까 확실한 나의 답변이 생기고 확실한 생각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의 주도권을 제대로 발휘하게 되고요. 나의 목표를 거의 반쯤은 이룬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어요. 대신에요, 화려한 것을 중요시 생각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겉에 보여지는 이미지를 신경 쓰지 말고 실속을 채워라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 공부를 더 하신다라든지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채워 넣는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겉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만 생각하다 보면 놓치는 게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나의 실속을 채워 나아가면서 가신다면 좋고요. 또 큰 돈이 들어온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또 그만큼 쓰실 수 있어요. 큰 돈이 들어오는데 적금을 하거나 여유금으로 따로 빼놓는 게 아니라 내가 바로 쓸 수 있으니 그 점은 유의하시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카드 조언을 뽑아볼게요. 현재 우리 4번 분들에게 필요한 조언입니다. 이 소드 왕은요, 확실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우유부단하고 망설이거나 주저하는 사람이 아니고 똑바로 똑부러지게 행동을 하고요. 이 생각하는 부분도 잡다한 생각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 마음에 확고한 마음들이 있고 확신해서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 누가 봐도 맞는 결정을 하고 결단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것처럼 지금 감정적으로 내가 풀어나가기보다 아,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 라고 나아가기보다는 이러한 상황 때문에 내가 더 발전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감을 충분히 가지셔도 좋고요. 그리고 또 나에게 너무 엄격하지 말래요. 나에게 너무 자책하거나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이것밖에 못하는지 이러한 생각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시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나의 멘탈을 조금 더 강하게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